운명을 거부할 수 없는 순간이 있다. 때로는 선택이 아니라 받아들여야만 하는 길이 있다. 신을 모신다는 것. 그것은 특별한 사람에게만 허락된 축복인가? 아니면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인가?
우리 연수궁을 만나게 된 과정은 이제 처음엔 손님으로 왔어요. 와서 이제 어떤 그 가정 명당에 어떤 뭐 산소탈이나 또 조상 이런 가물 좀 재우면서 또 인연이 더 깊어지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제 처음에 왔을 때부터 본인들도 본인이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입장이라는 거를 알고 왔고, 시간이 굉장히 걸렸어요. 우리 연수궁하고 이제 지금 이 시점까지 오기까지는. 그래서 또 신병 공개 테스트 거기도 좀 나갔었어요. 그래서 더 인연이 더 깊어진 거죠. 4, 5개월 지났나? 그 정도 지나고 이제 또 신내림을 하겠다고 이제 인연이 됐죠. 근데 그 와중에 또 이제 아버님께서 또 굉장히 좀 안 좋은 상황이셨었어요. 작년에 우리가 이제 날을 뭐 내년 봄쯤으로 하자, 뭐 3월에 하자, 4월에 하자, 5월에 하자 이렇게 이야기가 돼 있었었는데, 시간을 이렇게 따져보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기다려 주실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음력 2월에 이제 급하게 신내림을 했죠. 할아버지 할머니들을 모시고 또 연수궁이라는 이제 신령님들의 어떤 궁전을 마련해서 하시고, 사실 오늘 이제 아버지께서 소천하셨어요. 뭐 이미 이게 많이 열려 있었던 아이예요. 또 우리 연수궁은 이게 참 행복한 아이예요. 가족도 많죠. 친정도 대식구인 거예요. 친정도 6남매인가 그래요. 근데 그 6남매가 하나같이 굿만 하면 다 오는 거예요. 그 남편이 정말 대단해요. 우리가 내조 외조 그러잖아요. 외조가 진짜 대한민국 최고지 싶어요. 그리고 막 기도를 하잖아요. 그러면 잘 불리게 도와주세요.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세요. 우리 아이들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세요. 우리 집사람을 대신 이렇게 제자의 길로 가니까 이 아이들만큼은 이제 좀 지켜달라고 이렇게 비는 남자가 그렇게 빌기가 어렵거든요.
I'll understand. Can we meet in the dark? We don't have to say much. And if you have to go, have to go. If we didn't know what we know,
처음 만난 그 마음 그 뜻으로다가
the end of the world at the
정말 이렇게 마음을 쓸 줄 알고 마음을 나눌 줄 아는 그런 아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제자로서의 첫 번째 덕목, 인성, 잘 배려하고 잘 들어주고 순간순간에 어떤 리액션도 같이 해주고, 그게 짧지만 그래도 봐왔던 과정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과정 플러스 테스트하는 날의 어떤 과정, 그리고 신내림까지의 과정, 이런 거를 이렇게 다 플러스 플러스 해서 봤을 때는 뿌리가 잘 내린 아이구나. 신의 명품이면 제자도 명품이 돼야 되거든. 신이 이만큼 줄 기운을 가지고 오면 제자도 이만큼 담을 마음의 준비도 해야 되고 마음의 그릇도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줘도 못 받는 사람이 있는 거라.
다 빌어오시던 내 할머니 다 연수궁 신당 다 차리고 나면 보게 돼도 보게 돼. 응? 인간 세계 사바 세계가 그래.
연수궁이 이렇게 막 명랑쾌활한 아이는 아니에요. 웃는 일보다 우는 일이 더 많았었어요. 정말 우리 마지막에 간포 갔을 때는 조서방이 많이 울었어요. 그때는. 정말 막 남자가 이 가슴을 열고 우는 소리가 어떤 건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거예요. 막 정말 사람을 울게 만드는, 마음이 울게 만드는 심금을 울린다 그러잖아요. 그런 부부였어요, 걔네 둘이는. 그래서 삼산 돌 때 막 재밌게 그런 분위기보다는 굉장히 좀 엄숙하게 갔다 온 삼산기도인 것 같아요.
가보려.
오구를 그 말하는 그 천도제 영가가 아버지세요. 또 우리 그 조서방하고 또 풀 숙제가 있었던 거라. 그래서 이제 그 한을 풀고 아버지와 아들의 어떤 만남, 영혼 만남을 해서 이제 조금 어떤 마음의 정리 이런 거를 하는 거죠.
다 합의 받아들었어서 내 아버지의 다 가는 길목. 자, 뭐든지 빨리 하고 싶고 뭐든지 빨리 움직이고.
이제 모든 신 선생님들, 신엄마들이 신아버지들이 똑같은 생각일 거예요. 마상에 올릴 때는, 제자를 마상에 올릴 때는 정말 막 전부 신경 끝에서 해요. 막 이거는 정말 조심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니까, 비수니까. 그런데 저도 막 그렇게 막 탁 마상에 올라서서 하는 거 봤을 때, 아, 기다렸던 만큼 40몇 년을 기다렸잖아요, 신명에서. 이 기다린 세월만큼 억세게 불려주시려나 보다. 억세게 불린다는 거는 일단은 무당이 되면 영검해야 되고 잘 불려야 돼요. 그게 뭐 무당이 되는 목표죠. 이만하면 정말 어디 가도 무당으로서 지금 아주 뭐 기본초적인 인성도 갖춰져 있고, 또 아이를 그만큼 놓고 키우고 품고 있는 엄마기 때문에 정말 지혜롭고 어진 제자가 되지 않을까. 다른 신 선생님들도 그러실 거예요. 아마 신부모님이 되시면은 막 대바라져서 막 요란스러운 것보다는 내적으로 좀 잘 정리정돈하고 이 내공을 잘 키워서 사람의 마음이 커야 되거든요. 마음이 크고 담을 자리를 많이 비워놔야지 신에서 주시는 것도 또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받는 것도 잘 담고 잘 섞어서 또 분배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긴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연수궁은 잘하고 있어요, 지금도. 또 제자로서, 엄마로서, 딸로서의 며느리로서의 어떤 역할도 잘하고 있고, 연수궁이 무당이 됨으로 인해서 이 가족들의 변화가 정말 대단하게 왔어요. 이게 초심을 잃기는 되게 쉽거든요. 그래서 이 초심을 잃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무당이 되기까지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그거를 교과서 삼아서 정말 정말 힘들고 지칠 때도 또 한 번 그 시절 생각해서 또 한 번 더 힘내고, 비록 꽃길은 아니지만 꽃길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큰 덕이 있는 그런 연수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은 순리대로 흘러가는 것이 맞다. 억지로 거스를 수도 피할 수도 없다. 한 인간으로서 살아왔던 시간이 사라지고 신과 함께 해야 하는 또 다른 삶이 시작된다. 신이 불러야 가는 길이고 받아들여야만 살아갈 수 있는 운명이다.